삼 년 이 정도 이후에는 시세 차익부터 해서 임대 수익적으로도 수익을 확실하게 볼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처음 뵙겠습니다. 덕정역 GTX 부동산 대표 최철민입니다.
너무 인공지능 같으신데.
예, 처음에서 너무 어색해서 그렇습니다. 저기는 상담실이고요. 저희 홀 보면은 저희 소속 중개사인 오혜숙 실장님이시고요. 저희 중개 보조를 해주시는 예,
오늘 혼나셨나요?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계신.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요.
예, 예, 하더라고요.
<laughs>
옆에 계시는 분은 갑자기 출연하는데 저희 아버님, 아버님이십니다.
저희 아버님, 아버님 미남입니다.
예. 손님들이 와서 편안하게 상담하고 와인까지 전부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서 얘기를 좀 해보시면. 네.
예, 예, 매수인도 열한 시 사십 분에 도착한다고. 예, 예, 예.
굉장히 바쁘신 것 같아요.
저희 뭐 일이 솔직히 많은 편이니까 우리가 한 달에 계약도 토지건 쪽으로만 해도 열 건 이상씩 하니까
열 건이면 굉장히 많은 거예요.
토지로 열 건이면은 상당히 많은 거죠. 뭐 월간 거래액이 거의 백억에 준하게 항상 하니까요. 토지 같은 경우는 보통 기본 거래액이 최소 십억 이상씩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요.
저랑 대표님밖에 없으니까 마스크를 벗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오늘 수염 안 깎아가지고 <laughs> 괜찮은가요?
아, 그럼요.
예.
아우, 굉장히 미남이신데.
예, 죄송합니다. 오늘 수염을 안 깎아가지고.
요즘 같은 시기에 기름값도 비싸고 아파트는 오를 대로 올랐고 요즘 같은 이런 시기에는 어떤 투자를 하는 게 좋습니까?
예. 예. 지금 뭐 솔직히 얘기하면 아파트는 모두가 알다시피 당분간은 침체기라고 솔직히 볼 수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대출이 막혀 있고 작년, 재작년에서 지가가 너무 상승돼 있, 있으니까 아파트는 주거 공간이기 때문에 아파트를 보유하면서 수익을 보기는 어렵거든요. 현재 지금 대출 구조상도 그렇고 아파트가 상승을 다시 하시, 하려면은 어떤 계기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부동산 쪽에서 수익성이 날 수 있는 상가를 매입을 해서 리모델링을 해서 임대 수익을 좀 더 뽑을 수 있는 이런 수익형 상가나 아니면 공장, 창고, 위치 좋은 거를 찾아가지고 수익성을 볼 수 있는 거를 쥐고 있는 게 당분간은 투자 여건상 제가 권유해드리는 쪽이고요. 우크라이나 사태에서도 그러지만은 유가 상승으로 인해서 물류비가 급속하게 오르고 있어요. 거꾸로 얘기하면은 물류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물류 비용을 줄이는 쪽 위치에서 실제로 옮기거나 투자를 할 수뿐이 없어요. 물리적인 거리 그리고 시간적인 거리, 그거를 합산을 해가지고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위치라면은 주변 시세보다 어느 정도 적정선은 더 받더라도 제조 물류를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비싼 가격을 치르고 들어오실 수뿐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땅을 잘 가지고 있으면 당장은 수익성적으로는 조금 빈약할 수는 있는데 시세 차익으로 또 확실하게 볼 수도 있고요. 이 물류 물동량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최근 이 년 동안의 코로나 사태 때도 그러지만 지금 이 코로나 사태가 잠식된 이후에도 여전히 이 물류량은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 얘기한 그런 물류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부지를 먼저 선점을 하시면은 당장 육 개월, 일 년 이내는 수익을 못 보더라도 삼 년 이 정도 이후에는 시세 차익부터 해서 임대 수익적으로도 수익을 확실하게 볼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봅니다.
그렇다면 그런 창고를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하고 싶다.
네.
그럼
예.
얼마면 될까?
부지 여건에 따라서 많이 틀리는데요. 모든 투자자들이 그렇지만 대출이랑 연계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지금 예를 들면은 부지가 십억이다가 치면은 실질적으로 필요로 하는 금액은 이억에서 삼억 정도 요 사이면은 충분하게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부지에 이제 공장이나 건축물을 하면은 그것도 추가 대출을 통해서 충분히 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임차를 맞춰가지고 나머지 자금을 보증금으로 환수를 하고 임대 수익에서 이자 비용을 충분히 충당을 하면서 시세 차익을 바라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그 물건을 오늘 혹시 보여주실 수가 있으세요?
예, 뭐 저희가 뭐 몇 군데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그러면 오늘 인터뷰 끝나고 바로 가는 걸로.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아까 전에 저기 물어보니까 돈 많은 사람들이 진상 고객이 많다고 그러는데 오늘 혼나셨나요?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계신.
예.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예. 예.
<laughs>
진상을 부리시는 분들은 매매 체결이 돼서 실질적으로 잔금 기간 그 사이에 진상을 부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이유는 본인 자금 여건 대비해서 부담을 가지고 계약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그 사이사이에서 본인 생각대로 자금 융통이 안 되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 스트레스를 저희 뭐 부동산 업자들한테 풀 수뿐이 없고, 대부분 손님들이 너네들이 책임을 지기로 하지 않았냐, 난 너네들 말을 믿고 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트러블이 발생을 하는 거고요. 매입된 이후에서도 마찬가지로 본인 생각대로 땅 가격이 상승을 하지 않거나 임대 수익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고객들은 당연히 본인 재산이니까 스트레스를 받죠. 그거를 스트레스를 저희한테 표출을 하는 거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진상고객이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저희 직원들은 솔직히 그 스트레스를 직접 대면을 하기 때문에 직원들이 스트레스가 많이 생기는 편이죠.
지금 말씀하시면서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 저요? 뭐 저는 뭐 고객들을 다 사랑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왜요? 뭐?
아, 네, 아까 미팅 있다 그래가지고.
아, 네.
근데 미팅 금방 좀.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네, 내가 할게요.
예. 우리 직원이 간두려고도 그랬었거든.
아, 저 백 이사님이?
아니, 백 이사님은 멘탈 강하잖아. <laughs> 동문서답을 하고 멘탈 강해.
네.
절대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야.